아, 야, 꽃게! 놀랬잖아.
음, 똑같지?
너나 물리지 마.
어, 알겠어.
안녕하세요. 꼬비 역할을 맡은 어, 소리꾼 박희원이라고 합니다. 꿈 많은 소녀 같은 아이죠. 어떠한 순간에도 자기의 꿈을 갖고 굉장히 확신을 갖고 있어요. 그 확신을 직접 실천하기 위해서 끝까지 투쟁하는 그런 아이죠. 닭들의 꿈 날다가 계속 진행되면서 많은 꼬비가 지나갔는데 그 꼬비들 중에 가장 닭장에 있는 닭처럼 현실성이 있는 그런 통통한 닭을 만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어, 제 꿈이요? 저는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있어요. 내가 소고기를 먹고 싶을 때 사 먹을 수 있어야 된다. 되게 소박할 것 같지만 한 번 먹으면 한 몇십만 나오기 때문에 <laughs> 저의 꿈은 제가 먹고 싶은 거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있는, 그리고 행복하게 사랑하는 사람들과 먹을 수 있는 아주 소박한 꿈을 갖고 있습니다. 어, 벌써 구 년째 했다는 건 이야기도 탄탄하고 재밌고 행복하고 따뜻한 고전인 거죠. 이런 고전 누구나 한 번씩은 다 봐야 되는 거예요. 어? 한번 봤던 분들은 두 번, 세 번 봐야 되는 게 고전입니다. 많이 보러 오세요. 띵띵한 꼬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